수준이.
거기 현장 들어가서 관리하는 게 뭐예요?
글쓰기에는
현장 관리하는 게?
아니, 그거 저거야.
조급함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글을 쓰고 나면 잠시 그 글에 대한 수정을 보류했다가 시간이 흘러서
건축기술자 얘기하는 거야. 현장소장.
네.
또 다른 체험이라든가 지식, 정서 등이 쌓이거든 다시 바라보며 다시 써보는 것도 좋은 창작
그것도 하는 이게 현장가, 이거 다른 현장에 구해야 되는데 못해.
아, 저기, 거기가 신도시 건축
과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시간의 흐름은 성격을 원숙하게 합니다.
힘들어. 그 500, 600m짜리도 못해.
안 움직여. 왜 그러냐면, 머리가 그 가지고 있는 놈들이 그냥 모르고 있는 놈들이 어서 떠났게 다른 회사에 넣어놓든지 넣어놓고 고문으로 진화해가면 월급 받고 그렇게 써먹겠지.
평소 글을 많이 쓰는 사람이나 전문 작가도 무조건 일필휘지로 단시간에 명문을 생산하는 것은 아닙니다. 각자 능력에 따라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걔네들 그냥 가지고 있는 애들이 없어. 그래.
토목특구는 뭐예요?
구상하고 자료를 찾고 초고를 쓰고 수정하는 단계를
토목특구도 마찬가지야.
그럼 토목특구까지 있어야 되는 현장이 있는 거예요?
거치는 것은 시간을 보냅니다.
그렇지.
그런가 하면 어느 시기에는
그것도 있어.
예를 들어서,
개인 사정상 글을 발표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은 착공이
네,
가장 흔한 이유는 직장생활을 들 수 있습니다.
되면 옛날엔 현장 대리인 그 건축회사가 들어가잖아.
그 외에 특별한 개인 학습을 할 때입니다.
그거 들어가고 뭐 방문형 들어가고 대리 요즘은 하나 더 추가된 게 뭐냐면 안전관리자가 이제 뭐야, 안전관리자 들어가요.
장기간 신병을 앓거나 어떤 사건을 해결하느라 한동안 글을 쓸 시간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쓰지 못하는 기간에는 글로 쓸만한 체험과 그로 인한 생각거리를 간직하는 기간으로 여겨보면 더없이 좋은 기회가 됩니다.
하나 추가가 됐어. 이 안전관리자도 이제 건축 기사 가지고 있던 애들이 안전관리자까지 전부 다 같이 가지고 있다고. 토목도 마찬가지야. 안전관리자, 토목 안전관리자.
나중에 그러한 체험을 살려서 작품을 완성해서 발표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근데 이거 둘 중에 하나밖에 못 써먹어. 건축기사로, 현장 대리인 기사로 써먹게 되면 <clears throat> 안전관리자 그거는
사회복지사라던가 요양보호사, 심리상담사, 정의정선 지도사 등의 자격증을 취득해서 그 분야에서 일을 해본 소설가는 그 세계에서 겪은 여러 체험담을 글감으로 삼아서 소설로 창작을 합니다.
그걸 못 써먹어. 대신 안전관리자 다른 놈들도 수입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변했어. 그래서 나도 토목기술자, 내가 토목기술자 때 그거 가지고 있으니까 그 현장, 저, 뭐야, 회사에 넣어놓고 돈 받아, 처음부터 돈 받아 먹은 게 아니고 나는 뭐랬냐면 부동산 전문 개발.
그보다도 책상에 앉아서 집중하는 습관부터 필요합니다. 이 자서전 저사도 그렇고 소설가들에게는 특히 앉아서 써야 하는 지구력이 요구됩니다.
그거를 자격증 가진 애들만 교육받을 수 있는 연봉이 돼. 그거를 내가 정확한 4년 전에 받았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종류의 글이든 일단 쓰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4년 전에 받았는데 이게 지금 17,000명밖에 안 돼.
그런 의미에서 자서전이라도 지금 당장 써
그거 전문교육 그거 수료하게 되면 수료 천국이 왜 그렇게 만들어졌냐면 그전에는 분양하고 그러면 아무나 그냥 뭐 부동산 문 열어놓고 거기서 그냥 그 타이틀 가지고 분양하고 그랬었는데 그걸 강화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만들어 놓은 게 뭐냐면 그 시행업체 법인업체가 등록돼야 분양 승인을 내주는 거야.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왜 자서전일까요? 이 세상의 모든 글쓰기 자체가 종이에다 펜으로 무엇라도 쓰는 열정과 의지가 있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양을 하려면은 시행업체 법인을 만들어야 돼.
그 기초는 자신의 성장 이야기를 담고 있는 자서전 쓰기입니다.
그 법인을 만들 적에 꼭 필요한 게 부동산 전문 교육 받은 사람 두 사람이 필요한 거야.
세상에는 글의 종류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 자서전을 선택해서 쓴다는 것은 지나온 삶과 인생을 액자에 담아서 오고자 자신의 인생을 다시 음미하며 무언가 의미를 발견하고자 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게 들어가야 시행업체 법인이 승인이 나는 거야. 거기다 넣어준 거야.
따지고 보면 세상의 모든 글은 자서전처럼 자신을 드러내는 목적이 있으며 삶의 모습으로 내용을 채워나갑니다.
거기다 넣어주고 나면 뭐 저기 못 써먹는 거야. 넣어주면. 남들은 뭐 기술자 1년에 뭐 500씩 받는다, 받은 난 1300씩 받았어.
이 삶이란 어느 시인의 말대로 낙엽이 지고 물이 왔다가는
그게 작년 11월 달에
가는 일정한 기간을 가리킵니다.
내 거 쓰던 놈들이 이제 피해 부당 안 되고 이러니까 회사를 닫아버렸어.
광대한 우주 변화라는 관점에서 한 사람이 태어나고 죽는 과정입니다.
닫아버려서 내 거를 그냥 빼버린 거지. 자기네들도 돈 주고 뭐하니까.
사람의 체험은 그 사람의
그래서 지금 전문 교육 수료하고 연수교육 수료한 주거증 이 두 개가 필요한 거야.
성장을 함께 기억되고 그 기억을 이야기를 하고 자서전으로 생성합니다.
저기 하려면은 시행업체 법인 만들려면
우선 왜 자서전을 쓰려는지 그 동기나 의도를 생각해 봅시다.
겨울에 대고생했지. 이거 이거는
예컨대 나는 성공 인생 또는 유명한 인생으로 살아왔다.
사전교육 받은 거 아니야?
그래서 자서전을 쓴다.
27년도에 12월 달에 받아가지고
나는 평범한 인생을 살아왔다.
수료해놓고 작년에 22년 12월 달에 수료해.
그래서
이거는 저 연수교육 전문기술 연수교육이 지금은 또 이것도 받아야 돼.
이는 그래도가 되겠죠. 자서전을 쓴다.
받아야 이게 효력이 있는 거야.
나는 실패한 인생으로 살아왔어.
이거 저 노인들이 이거 저기 받아놨지.
살아왔다.
이거 받을 적에는
그래서
교육비가 100만 원 들었고
이것도 그래도가 작용이 되는데 아무튼 자서전을 쓴다고 합니다.
9만 몇천 원인가 이거는 30만 원 연수교육비 3년에 한 번씩 받아야 돼. 이거 두 가지가 들어가야 <clears throat> 법인, 시행업체 법인 설립하는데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게 있어야 시행
부담 같은 거
이 성공한 인생이라면 독자들에게 교훈적으로 들려주는 바가 확보해서 자서전을 쓸 수 있다고 여기지만 평범한 인생이나 실패한 인생으로 살아온 사람 역시 자서전을 충분히 쓸 수가 있습니다.
법인을 설립을 해야 돼. 두 사람이 필요한 거야, 이게 법인 설립하려면. 이 틀리면은 이게 찾아. 대출 때 2만 7천 명하고
성공한 인생도 도중에는 실패의 인생을 거칠 수가 있습니다.
얼마큼을 교육받으러 가서 회사에 그 벽을 두고 있는 애들이야.
거꾸로 보면 실패한 인생이라도 그와 마찬가지일 수도 있습니다.
회사에서 단체로 교육받은 아니거든.
그러니까 정반대로 실패를 하다가 성공을
나도 우리 같은 이가
하는데 이처럼 실패도 인생살이의 한 과정입니다.
60명인가 되는데 60명 중에 개인 정도 와가지고 교육받은 애들이 6명인가 7명밖에 안 돼.
실패했다고 무기력과 자학증을 못 이겨 다시는 일어나지
그러면
않는 것이 진짜 실패의 인생입니다.
그 거기 애들이 그 신분증을 구하려고 그러면은 개인 들어가 교육받은 애들 밖에
성공한 인생이든 실패한 인생이든 그리고 평범한 인생이든 각자의 인생에는 한 권의 책이 될 만큼 가치 있는 이야기거리가 무한정 펼쳐 있습니다.
갖다 쓸 수가 없어. 나머지들은 그 회사하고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못 써먹는 거야.
그 어떤 인생이어도 지나온 삶은 온갖 체험과 현재 삶을 청산한 후 각자 삶에서 가치를 찾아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구하기 위해서는 뭐든지 이렇게 자기가 돌려주는 거 다 내가 비슷해. 광고를 하고 있어. 그 사장이 그거 책 성경에 좀 풀리고 시키게 되면은
자서전을 쓰는 개인은 사회적 맥락과 함께하고 있기에 외부적으로 많은 영향을 받으며 성장하고 변화를 이루는 존재입니다.
매니저도 뭐 움직이는데 그것도 하게 되고
사람은 누구나 먹고 자고 자녀를 낳고 키우는 등
아, 출발성인 사람들이면
솔직히 이거 솔직히는 그 선 얼마 거야 한 번에.
동물적 본능에 의해 생존하지만 정신적으로는 무언가 가치와 의미를 지닌 삶을 추구하고자 합니다.
뭐 나중에 뭐 간다니 이건
어느 책에서
아주 말썽에 미치는 게 좋지 나와.
말하길 한 인생의 각본은 각본이 없는 하나의 드라마가 된다고 합니다.
하다가 잘못되면 문 닫게 되면 나만 되는데 아 이게 저 교육에 할 적에
평범한 인생이어도 저마다 수많은 변화와 굴곡을 거치기 때문입니다.
저 완본을 반드시 봐야 되는 거지.
남들이 알고자 하는 의미심장한 상황과 주제는 유명한 베스트셀러 서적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도 있다는 자부심으로 쓰는 글이 바로 자서전입니다.
자꾸 남이 그 비단 안에 지나거나 빼고는
자서전 쓰기는 특히 자기 성찰을
요즘 뭐 어디 나가는
아, 내가 노래미를 써갖고 내한테 얘기가
거쳐 자기개발 단계로도 나아갑니다. 자기개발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일종의 자기 성장을 위한 발돋움입니다.
엊그제 한번 우리가 힘들고
아이스크림 나는
아니, 우리만 그런 분들이 연결돼갖고 그 우리나라
마틴 루터 킹 목사는 목사 겸 인권운동가는
중간에
누구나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아드님이 거의 한 90% 이상 주문돼가지고 형이 1,500이 그래갖고 아드님 같이 성장한 게 중도 훨씬 있는데 또 얘를 안 나오는 하면
왜냐하면 누구나 남에게 필요한 존재가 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독자적인 삶을 간직한 사람은 누구나 자서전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customization 해놨어. 그래서 이제 뭐 지네들 그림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 사놓으면 그러면 한 달에 한 내가 그렇게 생각이 한 9억 정도 1년.
이 인류 역사상 근대부터 심리자가 사라지면서 시민의식이 짝쓰기 시작하면서
1년 대학을 사놓으면 그러면은 주변은 모르겠는데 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누구에게나 그 사람만의 개별적 삶은 가치가 있고 존중받아야 한다는 인권의식이
경기가 어렵더라고. 미국하고 중국에서 전략사업을 해요.
알려진 큰 바바가 전략자.
보편화되었습니다. 사람도 평범한 사람도 누군가에게는 이스를 베풀어주는 소중한 부모이고
그래서 쉽게 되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우애를 베푸는 형제 자매이고 어느 집단에서는 만나면 반가운 구성원이고 동료입니다.
가격은 제시해놨는데 골라서 공무원이 뭐
그 누구의 삶인들 하찮다고 치부할 수는 없습니다. 이 정현종이 시인의 시 중에서도는
사무실은 아니 사무실 갔다가 나 도와줄 수 있는 있으면
방문객에게서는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부산 가서 교수님
이 시를 끝까지 읽어보면 대인관계가 가져다주는 인생 학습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갔다가 근데 많이 도와주고 어떤 의미일까?
이 자신에게 타인이 다가온다는 그 상태를 부서지는 마음, 말하자면 인생이
내가 도와줄게.
우여곡절이 다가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신을 방문한 손님은 타자이면서 다시 비춰주는 거울이 됩니다. 타지인 방문객을 맞이하는 자신은 그 방문객의 일생에서 고격을 마음의 갈피를 더듬어 보면 바람으로 비유됩니다.
지는 나무보다 맞춰갖고 매트를
방문객을 환대하는 것은 우연히 타자와 맺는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이게 원래 뭐 선배
그것은 결국 그 타자의 과거, 현재, 미래를 듣는 것입니다.
중역이라고 왜 그러냐면
황조의 시집인 나는 너다에서
그 공무원들이 많거든. 근데 공무원들하고 이제 사회 나와서 건설에 대충 있잖아.
라는 시에서도 나는 수많은 타자를 접하면서 정체성이 성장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건설이 건설회사 대기업 들어가면 선후배들 다 엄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저녁 사회 안 붙을 데가 없어.
이 방문객이라는 시를 통해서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의 이야기를 남에게 고백하고 털어놓기를 즐기고 동시에 타인의 인생 이야기를 듣기를 즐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주택 사고 책방이
또 다른 예로 사람은
요즘은
자연을 모방해서 예술을 창조하며 하기를 즐기며 동시에 모방해 예술을 감상하기를 즐긴다고 합니다.
내 사무실은 안 갔어. 그러나 옛날에 선배님
우리가 소설을 읽다 보면 우리가 마치 모르는 사람의 다른 면모와 지내게 됩니다.
딱 뭐야 제대로 모르는 놈이
공감하고 뜻깊은 사색에 빠지며 용기, 희망, 교훈, 지식, 정보 등을 얻고
매일 남들한테 보내는 거 이런 거나 할 줄 알았지.
삶의 지성과 처했을 때의 위로를 받게 됩니다.
지난번에 하도 사무실에 하도 전화가 오길래 사무실 한번 들려달라 갔더니
자선 쓰기와 감상하기도 바로 이와 같습니다. 사람은 시간의 변화와 함께
사무실에 꽤 거시기 몰렸는데 말이야. 거기 사무실에 아주 다 몇 킬로씩 있어.
그렇죠.
50년 동안 내가 그래서 들어가자 그랬어. 그래서 사무실 시간도 아니고 인력 사무실에다 또 이렇게 노예하자고 다 매달았어.
자신의 환경과 처지, 신분 등에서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보며 보여주고자 합니다.
사무실 얼마나 더운지.
또한 자신의 내면 세계를
다 없어지더라고.
내가 담배 끊는 사장님
탐구하고자 해서 자서전을 쓰고 독자는 그런 자서전을 읽으면서 공감하고 정보나 지혜를 얻습니다.
내가 사무실 가면 담배 피다가도 도망가.
내가 담배 필 때는
이 과거가 있었기에 현재가 존재합니다. 이 현재의 나는 미래를 개척하는 나가 됩니다.
우리는 담배 피거든. 이렇게 사람 만나서 야,
자서전 쓰기는 현재 시점에서 행하는 작업으로 그 과정에서 과거를 기억합니다.
그 사장님이 내가 그거 지켜줘야 될 것 같다.
기억한다고 해도 미래를 향해 열려있는 과정이 됩니다.
야,
자서전 쓰기에서 반드시 거치는
담배 피지 말냐? 아, 너 식당 장이
과거가 기억에 대해서는 앞으로 이 글에서 계속 설명드립니다.
담배 안 피는 사람 때문에 멀리서
아, 그냥 좋아.
우선 자서전의 기본적인 기능과 특성 그리고 그 가치와 그 기능부터 살펴본 후에 자서전을 어떻게 하면 제대로 쓸 수가 있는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담배 끊을 뻔했더라고. 당뇨 때문에 되더라고. 4, 5년 당뇨 때문에 그 담배 끊었어.
그렇게 안 그래요. 그러니까 담배하고 또. 근데 술은 조금 혼자 괜찮다는 거야.
예.
술은 내가 가끔 먹어.
그렇다면 자서전은 어떤 글인가요?
술은 저 맥주 이런 거 마시면 안 된다. 독한 술로 한두 잔 사귀면 말해야 돼.
이 모든 종류의 글이란 그 글에 맞는 특성을 알아야 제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맥주가 다 음주. 내가 저기 내가 당뇨 때문에 당뇨병 뭔지도 몰랐어 그때는. 아침에 일어나서 사무실에 이천 골프 사무실에
그런 의미에서 자서전이 쓴 다른 종류의 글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특히 자서전과 유사한 글의 종류도 아울러 설명하고자 하겠습니다.
거기 나가면 점심 먹으러 가. 점심 먹으러 가면 이제 밥 먹으면서 이제 <coughs> 점심 먹는 거야.
알겠습니다.
먹고 저녁 해 떨어지면 또 집에
이어지는 영상에서는 자서전의 어원과 개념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거기서 또 술 먹는 거야.